아이패드 에어 4세대를 구매하셨다면 악세사리도 구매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세 가지를 먼저 구매를 했는데, 먼저 스코코 필름, 그리고 ESR 케이스, 그리고 폴리오 케이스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선 키보드를 주문했습니다. 스코코 필름 같은 경우에는 좀 가성비 필름으로 유명한데요. 저는 저반사 필름으로 구매를 했고 가격은 한 10,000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구매를 해서 지금 현재 부착한 상태인데 이렇게 너무 빛에 그렇게 반사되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ESR이라는 곳에서 만든 필름인데 사실 정품으로 구매를 하기에는 좀 너무 가격적인 부담이 있어서 가장 정품과 비슷하고 그리고 가성비가 너무 좋다는 가장 품평이 좋은 상품으로 구매를 해봤어요. 특히 이 ESR 케이스의 정말 좋은 점은 약간 요즘 좀 저렴한 케이스들이 아이패드 프로와 아이패드 에어 4세대가 두 개가 호환되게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케이스 부분이 이렇게 좀 호환될 수 있게 네모나게 만들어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ESR 같은 경우에는 전용 케이스로 나와서 이렇게 에어 4세대에 맞게 적합하게 맞는 케이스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자, 자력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가볍게 나와요. 자, 이거의 가장 좋은 점은 여기에 펜슬을 구매하시면 펜슬 잊어버릴 염려가 있잖아요. 저는 펜슬을 따로 부착할 수 있는 이런 실리콘 케이스도 나오긴 하는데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걸 뺐다 꼈다 할 때가 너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펜슬을 구매했을 때 옆에 부착하고도 자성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잃어버릴 염려가 없다고 해요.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부드러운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고요. 그러면 한번 부착을 해볼게요. 너무 스카이블루와 이 실버 색상, 실버 그레이 색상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자, 한번 부착해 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자성인지 정말 너무 궁금하시죠? 그래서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케이스를 거치형으로 사용하시고 싶으실 때는 여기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고 이런 식으로 한번 사용하실 수 있고요. 만약에 애플 펜슬과 함께 써야 된다 그럴 때는 이렇게 하신 후에 여기서 이렇게 필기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은 만랩 키보드를 언박싱 하겠습니다. 얘는 살짝 좀 무게감이 있어요. 짜잔. 이 이쪽에는 보시면 이제 로지텍을 많이 구매를 하시는데 로지텍 같은 경우는 건전지로 쓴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 좀 반영구적으로 쓰고 싶어서 이렇게 충전이 가능한 충전식 키보드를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약간 로지텍 아닌 다른 키보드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떤 것들이 좀 기능이 좋을지 한번 생각을 해봤고, 그래서 여러 가지를 서칭해본 결과 이 제품이 되게 가성비가 좋더라고요. 로지텍은 내가 이렇게 한글 각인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들이 정말 많은데 얘 같은 경우는 영문과 한글 각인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좋은 점이 바로 짜잔! 키스킨! 키스킨이 그냥 기본품으로 따라옵니다. 그리고 이쪽에 직접 거치를 하셔가지고 쓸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스마트폰을 바로 거치해서 쓰셔도 되고 시계까지 거치해서 쓰셔도 되고, 이걸 이제 블루투스를 연결해서 사용하면 되고, 굉장히 키감이 좋아요. 누를 때 키감도 좋고 오래 쳐도 이렇게 불편하지 않다는 리뷰들이 많아서 구매를 하게 됐고, 이런 아이패드 외에도 안드로이드나 다른 것들도 같이 이렇게 변환을 하면서 호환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해요. 이 자세한 사용은 제 블로그를 통해서 설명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키보드 ON을 눌러주면 이렇게 파란불이 들어오거든요. 그 다음에 페어링 키를 설정 들어가서 블루투스 페어링 키를 3초간 눌러주세요. 자, 깜빡거리면서 만랩 BK101 떴죠? BK101이 모델 번호예요. 연결됐다고 나오네요. 자, 그러면 메모에 들어가가지고 메모를 하나 써보겠습니다. 오, 만렙입니다. 키보드 너무 좋아요. 끝.